자, 어, 자, 이 영상은 이전에 제가 이제 키바나 설치한 영상을 어, 좀 잘못 올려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키바나 설치하는 걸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Docker Compose 쪽에 어, 요 키바나 그 이미지 가져와서 설치하고 뭐 포트 설정하고 이런 것들만 넣어주시면 된다. 그래서 요거 그대로 그냥 넣어서 어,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교재 쪽에 history를 다 남겨놨기 때문에 요거 그냥 그대로 보시고 예, 여기 있는 history 그대로 그냥 집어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순차적으로 따라오시는 분들은 어, 제가 변경한 이력대로 바꾸시면 된다. 그래서 요게 이제 키바나 설정이고 어, 요거 추가되고 요런 거는 그 메모리 관련해서 최적화 시킨 거라 생각하시면 되고 어, 핵심은 키바나하고 이렇게 들여쓰기로 들어간 요 설정이 핵심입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거는 타입을 바꾼 거기 때문에 뭐 키바나 관련된 건 아니지만 요것도 예, 좀 구동할 때 예, 중요한 거여서 이제 수정점으로 이제 추가가 같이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꾸시고 예, Docker 네, IntelliJ를 그냥 실행하시면 알아서 이제 키바나가 실행이 된다. 자, 요게 있으면 Docker Compose 자동으로 실행되기 때문에 서비스 쪽에 네, 키바나가 이제 실행이 됩니다. 자, 물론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Logstash가 없어서 이전 그 Logstash는 사라질 겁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뭐 Logstash가 뭐 구동이 되고 있다, 계속 이런 상태라면 어, 얘를 그냥 stop 하셔도 됩니다. 자, 이 실습에서는 Logstash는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stop 하셔도 된다. 자, 일단은 구동하는 거 좀 보시고, 자, 혹시 뭐 문제 있는지 없는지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안에 로그 잘 돌아가는지나 아니면 build 관련해서 뭐 문제 없이 잘 돌아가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자, 혹시라도 과거에 있었던 이력 때문에 뭐 문제가 자꾸 된다 이러시면 아예 끄시고, 네, 서비스 단에 가서 얘도 다 그냥 다운하시고, 자, 전체 다운하시고, 네, 다시 그냥 구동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자, 그래야지 Compose 기반으로 다시 deploy 되면서 이제 필요한 애들만 구동이 될 겁니다. 자, 지금 Logstash는 아예 구동 안 되고 키바나랑 Elasticsearch. 자, 얘 둘은 가볍기 때문에 좀 빨리 될 거예요. 자, Logstash 켜지는 게 좀 오래 걸리고, 자, 좀 기다리신 다음에, 자, 요 설정 파일은 제가 그 하단에 넣어 드릴 테니까 어, 그대로 그냥 복사해서 Compose 파일 바꾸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실행이 잘 되면, 자, 저희가 키바나 포트를 오육공일로 잡았기 때문에 어, 이제 요거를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자, 저희 localhost에서 자, 오육공일을 하나 들어가셔서, 자, 키바나가 뭐냐면, 아이고, 자, 예, 요 이런 사이트를 제공해 줍니다. 그러니까 Kibana는 데이터 시각화 tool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제가 비유를 드렸죠. Elasticsearch가 데이터베이스고 Logstash가 어, 어떤 이제 동기화 tool이고 Kibana가 어, 마이에스큐엘로 비유하자면 그 뭐 저희 DBeaver 같은 GUI tool이다, 이렇게 비유를 해드렸는데 시각화 tool입니다. 말 그대로. 그래서 이쪽에서 뭘 할 수 있냐면 일단은 dev tool에서 저희가 어, 여러 가지 편리하게 그 query를 날려볼 수가 있다. 그래서 요거 좀 이따 설명드리고, 그리고 이제 discover나 이런 쪽에서는 인덱스에 맞춰서 데이터를 조회해 볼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이름을 뭐 app one post 요거 있죠. 요거를 네, 이렇게 생성하시면 여기서 일어난 로그들을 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어, 저희 그 데이터 밀어 넣은 init data한 로그가 찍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로그들을 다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예, 화면 제공해주고 여러 가지 기타 등등 되게 많습니다. 뭐 대시보드도 있고 캔버스도 있고 한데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예, discover 쪽에 요 로그들이랑 어, 그리고 dev tool, 예, 요 두 가지를 가장 많이 씁니다. 자, 그래서 요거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네, 한번 설치해서 요 오육공일 쪽으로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예, 테스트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설치는 예, compose 파일 요것만 동일하게 해주시면 설치는 빠르게 될 겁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